오늘 주일 예배를 드리시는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처음 예배에 참석하신 분들은 예배 후에 본당 맞은편에 있는 새가족 환영실로 와주시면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교회 공동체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며 공교회의 일원이 됨을 공적으로 선언하는 2022년 상반기 세례식이 4월 3일 주일 1, 2, 3부 예배 시에 진행됩니다. 세례교육은 3월 26일 토요일 오전에 진행되며 신청은 교회 사무실 및 홈페이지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어려운 이웃을 초청하여 주님의 사랑을 나누는 부활절 나눔 축제가 4월 16일 토요일 오전 10시부터 비전광장과 주차장에서 New Beginning이라는 주제로 열립니다. 초대교회의 정신으로 물질을 나누며 주님의 사랑을 전하고 실천하는 현장에 성도님들의 많은 도네이션과 자원봉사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우크라이나 특별 구제 헌금을 드리는 날입니다. 전쟁으로 고통받는 우크라이나 국민과 믿음의 형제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과 희망을 보내기 원합니다. 동참을 원하시는 분은 지정 헌금란에 우크라이나라고 써서 헌금하실 수 있습니다. 특별 구제 헌금은 교회 앱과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도 드리실 수 있습니다. 성경 암송 모임이 4월 2일부터 매주 토요일 오전에 본당 203호에서 모입니다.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기 원하는 성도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Spanish class가 4월 5일부터 5월 24일까지 8주간 매주 화요일 저녁 7시부터 KDC F빌딩 222호에서 진행됩니다. Spanish권 선교에 관심 있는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새생명 축제가 봄날의 동행이라는 주제로 가까운 교회 이승재 목사를 강사로 모시고 3월 26일 오는 토요일 저녁과 27일 주일 1, 2, 3, 4부 예배 시에 진행됩니다. 2022년 새생명 축제는 현장에서 진행되며 VIP 카드는 홈페이지를 통해 온라인 작정 카드와 사무실에 비치된 오프라인 작정 카드를 작성하시면 됩니다. VIP를 작정하신 모든 분들께 VIP를 위한 선물을 준비해드리며 선물 픽업은 오늘까지 비전광장 부스에서 픽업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새생명 축제 당일에 어린이 새생명 축제도 함께 진행됩니다.
여러분, 제가 이 자리에 와서 여러분에게 드릴 수 있는 하나의 선물은 예수님이라는 선물입니다. 내 인생에 내가 주인이 돼서 살아보니까 만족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내 속에 있는 결핍을 젊음으로도 돈으로도 명예로도 유명세로도 가져보려고 했지만 채워지지 않습니다. 주님, 지금 제 안에 오셔서 나의 결핍을 하나님 아시니까 어루만져 주시고 제게 생명을 주십시오. 이렇게 하면 누구나 상관없이 예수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안녕하세요. 남가주사랑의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2022년 새생명 축제인 봄날의 동행에 함께 동행하게 된 이승재 목사입니다. 지구촌 안팎으로 어려운 소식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일수록 예수님이 주시는 생명과 풍성한 삶은 더욱 간절해지기 마련입니다. 이번 기회에 한 영혼이라도 더 예수님의 소식을 듣고 생명을 얻는 귀한 기회가 되도록 저도 기도하면서 준비하겠습니다. 함께 얼굴을 대하여 복음을 증거하는 그 순간까지 주님이 동행해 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샬롬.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
세리를 출산하신 홍창국 성도님, 홍제니스 집사님 가정 축하드립니다. 소천 소식입니다. 김정순 권사님의 남편 이영호 집사님, 이미희 권사님의 장인 고 김재만 장로님께서 한국에서 소천하셨습니다. 최연숙 권사님의 남편 최인선 집사님의 부친 최석일 최비기 집사님의 장인 고 최정환 집사님께서 소천하셨습니다. 이상수 이혜원 집사님의 장인 고 송정호 집사님께서 한국에서 소천하셨습니다. 각종 모임 및 선교 소식은 주보 광고를 참고하시거나 사랑닷컴에 오셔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복된 주일 되시기 바랍니다.